자, 현재 좀 계획 중인 이벤트가 하나 있는데 이름은 마피아 레이드입니다. 데브캣이 마피아 게임을 안 내놓으니까 그냥 우리끼리 마피아 게임을 하면 되겠다 싶어서 생각을 했고, 이거를 어디랑 묶어야 될까 보다가 글라스 기브넨이 될 수도 있고 서큐버스가 될 수도 있어요. 이건 몰라요. 이따가 봐가지고 좀 어느 정도 다듬어지면은 한번 연습 게임 한번 해봐도 괜찮을 것 같고. 자, 출발해볼게. 저는 이제 제가 마피아로 지목한 사람한테 미션을 세 개를 전달해 드렸고, 이 미션을 잘 수행하는지 카메라에 최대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일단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평범시민 꿀이 모닥불에 앉았다가요? 자, 여러분들도 한번 잘 보세요. 누가 마피아인가, 딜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, 평타를 치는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쫄방부터 미션이 시작일 수도 있고 보스방에서만 미션이 시작일 수도 있고 그거는 모릅니다. 미션 힌트 없습니다. 참꼬막 오토인데 묵직 마피아네 대검인데 평타를 쳐? <laughs> 여기서 사망당한 이제 시민은 그냥 탈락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민분들은 플레이를 최대한 잘해주시는 게 당연히 살아남기 유리하겠죠? 자, 시작했고요. 모든 걸 의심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모든 걸 의심하세요. <laughs> 마피아는 단 한 명입니다. 단 한 명이에요, 마피아. 천구백 줄. 야, 근데 이게 실력인가 존나 헷갈린다. 이 사람들 이거 실력인가?
이면 같은 경우에는 너무 뻔해가지고 제가 미션을 줬을지 안 줬을지 모릅니다. 악! 씨! 이분들이 참고로 여러분들 전부 다 레이드 좀 친다는 사람들만 모여있는 파티거든요? 이게 초보들이 아니고 레이드를 좀 친다고 하는 사람들이 모인 파티예요. 해롱이 간다. 아! 자, 여기까지인데, 하... 자, 여기까지. 현재 등수는 오 분 이십 초. 참꼬마, 과시, 묵직태경 요 순서대로고, 자, 참여자분들은 방송 제가 다시 돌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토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 잘 봤고요. 지금부터 삼 분 동안 자유롭게 토론해주세요. 삼 분 동안 자유롭게 누가 마피아 같다 토론해주시면 됩니다. 삼 분 뒤에 누구 매달릴지 정할게요. 우리 여러분들은 제일 의심스러운 사람 한 명씩 뽑아보세요. 누가 제일 의심스럽냐? 평범 시민이 제일 많네. 자, 여기까지 모두 채팅을 멈춰주세요. 본인이 매달고 싶은 사람의 닉네임만 적어주세요.
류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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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범시민, 평범시민, 평범시민 네 표, 평범시민 사, 류결 삼. 평범시민으로 매달도록 하겠습니다. 최후 변론 한마디 듣고 갈게요. 자, 살, 죽, 죽죽죽, 살, 죽. 오케이, 죽 네 표. 평범시민 죽일게요. 평범시민은 그냥 평범한 시민이었습니다. 자, 다시 삼 분간 토론 시작합니다. 평범시민은 더 이상 파티 나가주시면 됩니다. 일단 우리 마피아분 같은 경우에는 미션 수행 제가 세 가지를 들었는데 세 가지의 미션을 모두 다 수행하셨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십팔 분 됐다. 채팅 멈춰주시고 본인이 죽이고 싶은 닉네임만 적어주시면 됩니다. 묵직태경 네 표, 묵직태경 다섯 표. 최후 변론 듣겠습니다. 자, 살, 죽, 죽죽죽. 오케이. 묵직태경님 매달겠습니다. 아쉽게도 묵직태경님은 시민이었습니다. 자, 잘 가시고요. 자, 한 명 더 죽일게요. 자, 자유롭게 삼 분간 토론 고고. 원래는 두 명까지만 매달기로 했는데 지금 해보니까 세 명까지 매달아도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죽이고 싶은 사람의 닉네임만 적어주세요. 류결, 류결, 치네미 다섯 명 있지 지금 현재. 류결 세 명, 류결 과반수. 류결님 최후 변론 해주세요. 투표 결과 거의 따라간다니까. 난 진심이야 항상. 살, 죽. 과연 살린다 한 표, 죽 한 표, 죽 두 표, 죽 세 표. 죽 세 표로 류결님을 죽일게요. 류결님은 평범한 시민이었습니다. 이렇게 마피아 게임은 마피아의 승리로 돌아갑니다. 자, 마피아는 누구였냐? 마피아는 누구였냐? 츠네미였습니다. 마피아는 츠네미였고요. 츠네미한테 제가 드린 미션 첫 번째, 시작하자마자 두 번째 넉백에 넘어지기. 두 번째 미션, 레이드 도중 일 회 사망하기. 세 번째 미션, 이 명 일 회 밀리기. 요렇게 세 가지의 미션을 드렸습니다.
이렇게 세 가지의 미션 다 수행했고요. 여러분들 다들 보셨죠? 아까 전에? 자, 요렇게 세 가지의 미션 수행 다 하셨고, 친혜미님 일부러 내가 투력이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고려를 해서 했는데 너무나도 참여자분들이 알아서들 그냥 어, 트롤짓을 해주셔가지고 좀 되게 손쉽게 마피아가 이긴 것 같아. 이렇게 해서 첫 번째는 마피아분의 승리로 어, 돌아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